근데 드론이 다 죽고 있어요. 드론을 안 빼고 있어요. 어, 이렇게 된다면은 뮤탈이 나와서 막았다고 해도 <gasps> 캐논 러쉬를 가는 모습? <laughs> 농락하고 있습니다. 임수영? 아, 이게 뭔가요? 거기에 공업까지 눌러주는 센스. 이거는 진 것 같아요. 그 어떤 경기보다도 하지민이 무너지고 있습니다. 캐논을 두 개 더, 아, 뮤탈 피 이. 드라군한테 한 대 맞으면 죽는 피입니다. 모든 돈을 캐논 짓는데 소비해주는 임수영, 그리고 지켜만 보고 있는 하지민. 게임 향방이 결정이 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 나이스.